네, 안녕하세요. 채코제입니다. 여기는 이제 김포공항이고요. 저는 오늘 이제 저희 편집자이자 매니저인 개미와 함께 베트남 하노이로 여행을 갑니다.
어이.
개미?
Ayo shake it up, everybody, long time no see.
<laughs>
반갑습니다. 김야키입니다. 아이고, 간지리안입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가자. 저가 김포니까 인천 가야 되거든? 우리.
인천,
택시 타고 가자, 택시.
택시.
지금 택시 불러야 되거든? 잠깐만.
야, 근데 여기서 택시 타면 택시비 많이 나온다, 이가.
근데 지금 할인 받는 그 쿠폰이 있어.
그 택시 타기 딱 좋은 날씨네.
내가 이번에 SK 바로 해서 이제 로밍으로 가거든?
로밍.
근데 이번에 이제 SK에서 클럽 T로밍이라고 새롭게 생겼어. 그거 이용하면은 택시가 타다 타면은 3만원 할인이 돼.
3만 원이나.
3만원. 여기 보면 이제 T멤버십 들어가가지고 클럽 T로밍 들어가면은 여기 뜨거든? 그러니까 T멤버십 회원이고 바로 요금제 이제 이게 로밍이란 말이야. 가입하면은 이게 돼. 이 중에 이제 타다 3만 할인.
던킨 도너스도 주네.
<laughs> 우리 지금 인천공항 가야 되니까 이거 다운받아가지고 이제 타다 어플. 여기서 이제 메뉴 들어가서 이제 쿠폰 누르면은 아까 받은 거 등록. 인천공항 뜨잖아. 요거 3만원.
많이 주네.
이렇게 해서 하는데 이게 근데 지금 12시 56분이잖아. 이게 30분 전밖에 안 돼. 그래서 1시 반으로 해야 돼.
아, 66,200원에 36,200원에 가는 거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와. 이 우리 거가.
우리 거, 우리 거.
야, 둘이 가는데 차 뭐 이래 좋은 거 끌고 왔노?
아, 좋은 잘 불렀다.
니 뭐 뒤에 연장 실려 있는 거 아니지?
또 첫 해외 출장이잖아.
아, 고맙다. 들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야야, 준영아, 너무 의욕이 앞서는 거 아니야? 천천히 해라. 해라, 준영아. 아니, 짐은 저 뒤에 실으면 돼. 아저씨 뒤에 가셨다.
죄송합니다, 사장님.
선생님, 저 싫었어요.
짐은 짐바브웨.
아, 준영아, 내가 안 탔는데 못 하던 거야. 준영아.
미안, 요새 의욕이 많이 앞선다.
준영아, 밥 먹고 왔나?
아니다, 내 아침에 7시에 일어났다가 부랴부랴 짐 싸고, 우리 또 사자는 미리 짐 안 산다.
응.
사장님, 그 달리는 길이 너무 안정감 있고 좋습니다.
요번에 SKT에서 클럽 T라고 새로 나왔어.
클럽티, 그 물 줬나?
오늘 나왔는데, 요거 들어가면은 아까 이 타다도 있지만은 여러 가지 혜택이 많거든?
알아, 미안.
여기 바로 1기가 무료 충전.
아, 1기가,
이게 데이터거든. 근데 1기가를 무료로 줘.
1기가면 뭐 유튜브 시원하게 보겠네.
<laughs> 그래서 이런 걸로 혜택 받아가지고 갈 수 있는 이런 것도 생겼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한 개가 박완규의 로밍 나이트다. 로밍 나이트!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가세요.
아니, 여권 챙겨왔지 근데? 여권.
여권? 어떻게 여권 아침에 여권 찾는데 30분 걸렸다. 야, 공항에 사람 진짜 많네.
야, 뭐 좀 받아가자.
니 혼자 베트남 가라.
<laughs>
<laughs> 나는 공항에서 사람 구경이 더 재밌는가 보다.
아니, T멤버십에서 바로 로밍 서비스 하면은 그 travel 키트를 주거든? 요거 하나 받아가자.
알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 밀키트 맛집이가.
소리 하지 말고.
알았다.
<laughs> 네, 요거.
맞아요, 고객님.
네.
잠시만요.
확인되셔가지고 바로 증정해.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네. 네, 감사합니다.
야, 내 목마르다.
어?
목말라. 목마르서 언덕 좀 갔다 가자.
아따. 별로 한 것도 없는데 벌써 못 먹어. 요구사항이 많노.
입 벌려봐라, 침 뱉어볼게. 말이 많노. 어?
네, 안녕하세요. 저희 그 T멤버십 쿠폰 있는데 사용할 수 있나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네네.
멤버십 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야, 니 장발장군 뭐야? 까먹어. <laughs>
장씨도 같은 장씨라.
아, 그러네.
장발장 같은 장씨라.
나 원래 도너츠 잘 안 먹는데 커피랑 먹을 때 안 먹어.
내 옛날에 도너츠 지현우 닮았다는 소리 좀 들었었는데 혹시 알고 있었나? 베트남 혼자 가라. 아침엔 커피, 점심엔 당도너츠.
그만해라 좀. 뭐가 니 이렇게 만들었노?
잘릴까봐.
어떻게 이번에 하노이에서 좀 재밌는 거 좀 신박한 거 좀 많이 찾아봤나?
이게 난 근데 이렇게 생각한다.
뭘?
시청자들도 본인들도 해볼 법한 여행.
뭔 소리 하노? 찾아봤냐고?
<laughs> 잠깐만, 아직 알파고 덜 돌렸다 해서 말하죠.
야, 찾아봤냐고?
아, 성급하노.
뭐하노니, 임마. 정신 차려라.
예, 김학이라며.
<laughs> 아, 여기까지 보잖아. 정신 차려라. 웃기려고 하지 마라, 진짜.
야, 이건 담지 마라. 수치스럽다. <laughs> 내 김학이가 진짜.
야, 형 많이 힘든가 보네, 진짜. 일 많이 힘드나? 택시 어디고? 택시가. 아, 공기 약간 습하네, 확실히.
깔끔하다.
어?
Taxi?
어, 택시.
Hey, oh, taxi here.
아, 저 친구 이상하다.
Where you go? Betagi.
<laughs>
Sorry? Betagi. Beta. Beta. Beta.
예.
Where you go?
We wanna go.
We go Hotel Brilliant. 한 5만, 한 50만 부를 것 같은데, 이 친구. 내가 그랩 쳐보니까 한 3만 나오더라고. 30만 나오더라고.
Address, address.
예.
Address.
Oh, yes, okay.
How much?
Mita, Mita.
미터.
Yes.
아, 야.
Good, good man. Thank you.
어.
깜마.
야, 나 여기 처음 잡아본 사람이 미터 불러준 사람 처음 봤다.
내한테 거짓말하면 혼쭐 난다.
그랩 택시 같은 거네.
You boy, Korea.
코리아.
아, Korea, Korea.
예. We are.
그.
예.
나 공항에서 잡은 택시 기사분이 이렇게 친절한 거 처음이야.
나도 지금 솔직히 너무 친절해가 좀 불안하다.
보통 2배 받는 탱이거든.
<laughs>
Are you Grab driver? Grab?
Yes.
아, okay. So where's your car?
Yes, car parking here.
아하.
Thank you.
Come on, come on. 참, 뭐 시스템이 희한하네. 이분도 타는데.
잠깐만, 메타기 없는데.
어?
Đồng hồ đo ở đâu?
Here.
어디 어디?
Yes.
저기 희한하네.
Same same in Grab.
Same Grab.
아, sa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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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me.
Yes.
How much? How much?
Yeah. I check, I check.
저기 저기 please check.
Music Korea, okay?
아, Music Korea okay. But meter first, how much?
<laughs> 잠깐 시선 다른 데로 돌리는 게 이거 고급 기술인 것 같은데.
어, 안 통하지.
어.
저기 얼마고 그러면은?
클릭 클릭.
저기 얼마고? 150만 동 해가지고 15만 동이가.
Music Korea, okay?
오케이 오케이. <laughs> 동, 동, right? This is.
Yeah.
어, 야, 싸다 싸다 싸다. 싸다 싸다 싸다.
15만 원.
아니야, 그랩으로 쳤을 때는 30만 동이었거든.
어.
2분의 1 가격이다.
내릴 때까지 긴장 놓치지 마라.
사람 믿어보자.
아, 오케이.
첫날에도 믿어보자. 그러시면 좋아 보이는 사람들. 빠바바바바바바 그 노래야 리믹스 빠바 팝송 그 뭐지 그 외국 팝송 아 누구?
그 약간 밈 많이 쓰는 거잖아.
어 빠바바바바바 뭐고 이거?
딴 따단 딴. 한국말 아이가? 이거 홍진영 노래네. <laughs>
15만인데 이분 물로 주고 했으니까.
Here, here, here. It's very small.
어? 어?
Here. Here.
뭐라 카노 이거? 야 이거 얼마인데 50만.
Yes. Here.
어?
Here.
와이 카노 이거? 정신 나왔나 이거? No.
Here.
150만이 얼마고? 150만.
150만이면 75,000원.
No, no, no.
Here. Very no, very, very cheap here. Very far.
No, no. 정신 나왔나?
Up here.
No.
I sell because we are you a YouTuber. Sell, sell, sell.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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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Okay.
정말 이거 이상한 놈이네 이거.
그래, 그랩으로 봐라, 그래.
Sell for you, sell for you.
하노이, 하노이 airport.
Yes.
Here. This one Grab.
Yes. I think here.
For Grab. But this is why.
Đây là highway.
Can I call police?
And hả?
Police, okay?
No, sell here.
Police? No. 3만 35만. 네.
No, cái này cheap cheap.
No. Okay, go to police.
Còn no.
Go to police.
Hả?
Police.
Còn ơi.
야, 이거 police 부르자. 안 되겠다. 안 되겠다. I don't know. He told me. He told me first. But this is Grab. This is highway.
No. No. But I cost very expensive. One day, one day, one day là 350, 350 and
I don't mind your boss. You pay your boss. I just told me. You stay here. We call the police. 야, 야, 경찰 부르자.
응.
아니 웬만하면 넘어가려 그랬는데 아니 저 말고도 다른 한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이런 식으로 피해볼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피곤하고 그렇긴 한데 불러야 될 것 같아요. 경찰 왔다.
Hello. Can you transfer for him? This policeman. Yeah.
Bây giờ mình muốn check lại cái tuyến.
Okay.
White t-shirt man also.
Policeman? He police. 경찰 둘이 왔는데 한 명은 사법 경찰이고 한 명은 입고 왔는데 지금 느낌 분위기가 어떻게든 저 친구 편을 들어주고 싶어 하는데 지금 말이 안 돼. 지금 150만 원이 얼마야?
He said that you use two water in
Water? One water.
One water, one water.
This one.
one, just one water.
He gave me one water, yeah. Yeah, I hear. Bye. Okay, bye.
네, 오케이.
<laughs> Bye. Thank you. Thank you, sir. Thank you. 눈 뜨고 코 베인다. 아, 깜짝 놀랐네.
야, 나는 혼자서 해외여행 못 다녔다.
아니다.
자신이 없다.
사와야 된다. 아, 열이 확 받치네 오자마자. 아, 좋은 베트남인도 있겠지. 여기 카운터 직원들이랑 이분들은 좋네.
많이 친절하시다.
진짜 알았어. 우리 편에서 도와주시더라. Thank you. Cảm ơn. 이거 쓸래? 아, 쉽지 않네 베트남.
야, 첫날부터 다이나믹 듀오네.
갑자기 이렇게 후려친다고? 야, 나도 해외에서 경찰 부른 건 거의 처음인데 너무 당당해가지고 경찰 부를 수밖에 없었어. 너무 당당하게 무슨 인천공항에서 어디냐 서울 시내강보다 더 많이 나왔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물가에서 말이 안 되는 건데
해외여행에서 하나의 교훈, 너무 친절하면 의심을 한번 해봐라.
내가 택시기사 이렇게 좋은 사람 처음 봤다고 칭찬을 그렇게 했는데. <laughs> 아무튼 내일 뵙겠습니다. 네. Bye.
일어납시다.
아, 맛있네.
아침 7시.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여행, 건강을 위해서 우리는 오늘 아침 운동이 일정이 있습니다. 일어납니다.
아, 컨셉 이상하게 잡았노.
아, 미안. <laughs> 빨리. 안 그래도 어제 일찍 숙소 들어와갖고 내 보다가 내 아는 형님이 요 하노이에서 크로스핏 센터를 운영하더라고. 건강한 육체, 건강한 정신, 건강한 여행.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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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야, 니 컨셉 왜 이상하게 잡았는데?
<laughs> 내 끼야!
<laughs> 무슨 일이고 이게?
야, 니는 아는 형님 나왔지만 나도 아는 형님 있다.
니가 뭐 나선홍이가? 어.
니가 요새 오랜만에 해외여행 가고 체력이 많이 약해진 것 같아갖고.
더 약해질 것 같다.
<laughs>
너무 열심히 하는 거야, 이가? 주제 적당히 천천히 해도 된다. 너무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해야 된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이게 원래 내 텐션이다.
하던 대로 하자, 하던 대로. 우리 한 4시간 반 잤나? 니 얼굴 많이 못 잤네 지금 얼굴 보니까.
나는 많이 자도 이래 생겼고 얼마 안 자도 이래 생겼다. 말 또 그래 하지 마라 아침부터.
무조건 그랩 쓴다. 택시 절대 안 탄다 그냥.
그래.
니 근데 하노이에 아는 형님 어디 있었노? 왜 나한테 말을 안 했노 올 때?
아, 이거는 약간 surprising으로.
서프라이즈 앞으로 그만해라.
오늘부터 개미 투어 시작되는 거 아이가?
아, 경고한다.
이거 뭔데 박미경이가 알바몬이나 찍어라. 알바몬. 여가 그거다. 하노이의 그 그 서울에 있는 건 무슨 거?
응.
석산공원? 오리, 노란 오리 떠 있는데 이름 뭐고?
석촌호수.
아, 석촌호수. 어.
조영아, 시키는 것만 해라.
어? <laughs>
저기잖아.
저기다.
건널 수 있나 이거?
여다, 여.
좋네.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해보셨어요, 크로스핏?
저는 안 해봤어요. 배워야죠. 예.
살살, 살살 하십시오.
아, 예, 사사사사, 예.
살살 해야 돼.
자, 팔이 다 펴지기 전에 다리 움직이지 말고 팔이 다 펴지면 앞으로 천천히 가고.
왜?
야외 크로스핏 한 게 나은 마음 크로스핏.
아,
이제 봉사활동 이제 박린 쪽에 있는 고아원 쪽에 저희가 이제 물품을 조금 보내드리는데 오신다 그래서 이제 같이 하면은 마음을 담아주고
예. 아, 네네네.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이런 거. 예.
흔쾌히 해주실 것 같아서.
아, 너무 좋죠. 우리도 물건을 좀 사자. 같이 좀 사서 드리자. 그럼 다 한 건가?
여기서 샀는 거는 다 왔다.
오케이, 오케이. 간장이랑 기름이랑 과자랑 라면. 오케이. 아, 한국 사람 좋아한대요? 아, 멋을, 멋을 없지. 해줘. 해줘. 바이바이. 안녕. 안녕. 감사합니다. 그래, 바이바이. 니 옷 많이 가져왔나? 옷.
네, 둘둘둘이다. 바지 둘, 티 둘, 팬티 둘.
옷 좀 사자네.
좋지.
내 전통 의상 입는 거 좋아한다. 뭔가 베트남 그거 알지? 모자, 모자.
아, 전통 의상.
그거 쓰고 싶다. 야, 이거 좋네. 어?
좀 내 스타일이긴 하네.
좋네. 아.
안 하노. Men traditional clothes. 어? 아, this is 모자 캡.
어.
Inside, inside.
야, 왜 니 얼굴만 보면 못 넣어. <laughs> 바지 안 살래?
일단 더 둘러보자.
그래. 이쁜 거 많긴 하네.
네, 약간 그런 거 입고 싶다.
<laughs> 아줌마들이 니만 보고 와리 웃노.
아줌마들이 원래 내 많이 좋아한다.
뭐 입고 싶은데?
약간 나룻배 타고 다니면서 무술 고수, 무린 고수 같은 거 있잖아.
그래, 그래. 저런 모자 하나 좋은 거. 누님 저런 모자.
그 약간 격투 게임 끝판대장 옷 스타일 알지?
좋다, 좋다. 저 일단 무린 고수 되려면 자전거 한 대 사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미안해. 로드킬 당할 것 같다. 여기가 삼육거리 아이가. 이 삼육거리가 왜 삼육거리인지 알고 오나?
369.
아, 1, 2,
빨리 말해라. 왜?
36개의 상인회를 따서 36거리.
상인회? 공부 많이 했네 매니저.
내 인간 두산 100거라.
이런 거 좋다. 마음에 들었다. 오랜만에 마음에 들었다. 알려달라고 나한테. 내 지식이 없다 내가.
그래.
그래. 뭐 살라고?
야, 이거 보면 아무도 내 안 걸리겠는데. 이건 좀 덥겠다 근데.
<laughs> 아니 이런 옷 좋아한다고?
여기에 그 삭가 섞으면 거의 뭐.
아, 좋지 좋지. 김삿갓 되게. 전혀 내 스타일 아닌데.
This is best.
어?
야, 이거 입으면 삭발해야겠는데.
<laughs> 이미 삭발 돼 있는 거야 얘가.
This one.
Yeah.
야, Can I close?
This one. Yeah. You.
확실히 물인 곳은 마네킹도 다르다 준영아. 눈 다 갈았잖아.
야, 안 보이고 싸운다.
Yeah.
취향이 내랑 완전 다르네.
이 타임지에서 서전한 패션 테러리스트 아이가.
아, 통화. Hi. 아. <laughs> 그거 입으면 같이 안 다닌다 나는.
아, Try, try.
준영아. 어.
야.
아, 잘 어울린다.
어.
어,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바로 택견 때릴 것 같은데.
야. 가는 길에 모자도 사가.
어.
풀세트 해가가 보자.
그래, 알았다. 준영아, 염주 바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목에.
응?
야, 염주 들어가면 끝인데.
아.
그 옷에 뭔 알아서 해라. 난 괜찮은 것 같다 염주.
근데 나는 어설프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한다.
어, 하려면 제대로 가야지.
맞아, 맞아. One, one. South Korea. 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ảm ơn, cảm ơn.
엄마. 야.
아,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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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laughs> 아니 싸움 진짜 잘할 것 같다. 와리 잘 어울리노.
야, 근데 내 뭔가 하나 부족하다. 약간 타노스가 마지막 stone 하나 못 찾은 느낌 있잖아.
어. 그 아까 이 아줌마 있네, 이 아줌마 있네. 아.
Hi, hi, I'm come back.
니 오늘 제대로 가네.
이거 끼는 순간 Infinity Stone 완성이다. How much?
80,000.
80,000. 아,
4,000원.
80, 80.
You here? <laughs>
오.
Yo, like. <laughs>
오케이, sorry, sorry. <laughs> Sorry, sorry.
Same price.
어.
오케이, thank you. 야, 드디어 오늘 finger snap 들어간다 오늘.
야, 내가 본 어떤 착장보다 잘 어울린다, 니는.
<laughs>
니 지금 바로 리어카 끌어야 된다.
야, 근데 자신감 많이 생기네.
하나.
할아버지.
네, 오빠, 오빠. 미안해.
<laughs>
쌀국수, 쌀국수.
Hello, Min.
아, 맛있어 보이는데?
야, 사장님 얼굴 걸어놨다.
아, 사람 약간 일론 머스크 느낌 있는데.
얼굴 건 데는 거짓말 안 한다.
맛있겠다, 여기. 아, 고생했다, 오늘. 아침부터 운동하느라 고생했다.
좋았다.
쉽지 않네, 아침부터.
하노이.
아우, 시원하다.
야, 이제 좀 뭔가 진짜 하노이 온 것 같다. 베트남 뭔가.
아, 나는 약간 이런 게 꿈이었다. 약간 그 나라 전통 의상 입고 전통 음식 먹는 거.
뭐 좀. 아, 좋지.
어.
난 옷 안 살게. <laughs> 나는 안 살란다.
잠깐만, 말이 다르잖아. <laughs> 혼자 죽을 순 없다.
안 사도 될 것 같다. 나.
오.
야, 많다.
자, 잠깐만.
어, 깜만.
잠깐만. 어.
아, 국물이 깊네.
어, 국물 저 태평양에서 또 왔구만. 많이 깊다.
야, 한국에서 먹는 쌀국수가 약간 정제된 거네. 요거는 진짜 찐으로 깊네. 국물이 약간 곰국처럼.
고기 바람 묵직하다. 야, 대짜인데 순식간에 없어졌다. 내가 먹은 쌀국수는 그냥 커피였다. 이 티오피다, 티오피.
You from?
Denmark.
Denmark.
Both from Denmark.
Show your...
Half Korean. My mom is from Korea.
Oh my God, really?
Yeah.
You told me a little.
Russia. I'm Polish.
<laughs> Okay.
We love Korean food.
Okay, when you guys come to Korea, please let me know that. Okay.
아, 너무 좋네.
내 뚜껑 어디 갔노?
야, 니 뚜껑 그거, 니 뚜껑 탐내는 아들 많았다.
어제
훔쳐갔다.
내 보는 사람마다 배통들이 경례하더라.
아, 난 니 별명 하나 지어줄게.
뭔데?
불사조, 피닉스. 아니, 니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검은 자가 안 보이더라. <laughs> 안 춥대, 근데.
아,
잘하네.
니 지금 절에 나와가지고 식사하러 나오신 스님 같아?
아니, 어제 이 모자 내 머리가 별로 두피에 바로 때려보니까 아깝다 죽는 줄 알았다. 근데 벗으면 이거 날라갔거든, 땀 때문에. 벗을 수는 없고.
스님은 따갖고. 아, 힘들었구나.
힘들었다. 깜마.
까만까만. 그래가지고 어제 안색이 안 좋았구나. 근데 그런 거 해보고 싶은데 베트남 귀청소.
나도.
어릴 때 엄마가 귀청소 해줬거든 나는.
허벅지에 딱 앉아가.
응.
여기다, 여기 있네.
어디?
나나스파.
아, 나나스파 좋지. 나나스파. 이거 귀. 아, 귀 있어요. 아, 귀 때문에 가자.
네. 아, 위로. 좋아 보인다.
아, 좋네. 호텔이 있네. 부티크 호텔에. 야, 럭셔리한데?
뭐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
야, 지금 비싼 거 아이가 이거.
뭐.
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내가 생각한 그 귀청소 느낌이 아닌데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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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급진데. 귀청소방 이렇게 있구나. 귀청소방. He wanna get a face massage?
Here. Yeah.
Okay, so we can stay same place, right?
Same time.
Okay.
Yeah.
오케이.
But you can't please change him facial, him come here.
Thank you, thank you. Hello, hello, hello. 누님도 불사조 옷 입었네.
Okay. Where you from?
South Korea.
Oh, Korea. 오빠.
오빠. 나 와카노.
Ha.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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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Đâu à?
나와, 나와. 아파요, 아파요.
Phim phim.
야, 좀 너무 들어온다. Soft, soft.
왕건이.
한 게 나왔다. 이제 귀 훅 들어오는 끝까지 들어가는데.
아, 나도 아프다.
Đâu à?
나와, 나와.
야, 잘 참았는데. 아.
아프다, 아프다, 나와. 예, 예, 눈 아파요. 누나.
Nói nhiều rồi.
누나, 바이바이.
Bye bye.
바이바이, 안녕.
You want only take beer?
예?
Yeah.
아, 예. 갑자기요? 알았습니다.
니 face 마사지 받는다고? 갑자기 웬 face 마사지?
얼굴이 요새 많이 상한 것 같아. <laughs> 더 상하면 안 되잖아. 근데 얼굴 마사지인데 왜 보통 까락하노?
아니, 목 이런 데 대주나 보네.
<laughs>
근데 더 상할 게 있나?
아, 말, 니 우리 엄마한테 한 대 말래. 이 불사조야.
야, 오늘 풀코스다, 풀코스 완전.
What's that?
Thả chị như nào nhỉ?
응? 비타민?
One minute, one minute.
어?
먹는 거? 아?
No, no vitamin.
아, no 알약. 아, sorry, sorry. 나 이거 먹이라 내 영지우는 줄 알았지.
어? 알약을 머리에 짜네, 얼굴에?
오.
It's okay.
오, good, 오. 오. My 피지 쪽쪽. 어?
피지 빠른 것 같아.
ASMR, ASMR.
피지 많이 쌓였나 보네.
More, more.
Hả?
어.
좀 더 해달라고? 돈 더 내야지, 임마.
아, 그러게. 돈 없다.
아, 진짜 돈 없는 거 알아서 더 슬프노. <laughs> 더 웃기노.
이 관리사분이 지금 하고 계신데.
몰라, 니 얼굴 반죽한 것 같은데.
아, 그래가 지금 약간 내가 밀가루 취급받는 것 같아갖고 반죽 잘 돼야 될 낀데. 물 많이 뿌리더라.
야, 얼굴 좋아졌다. 안색이 좋아졌는데, 진짜.
아니, 이게 내가 받은 게 내가 봤을 때 한국에서 치면 한 10만 원 이상의 고가 풀 그런 것 같다.
아, 그, 저 얼굴 좀 좋아진 것 같다, 진짜로.
괜찮나?
괜찮네.
꿀.
This is yours, right?
Yeah, Vietnam and keep you.
아, 베트남. 준다는데 누나가?
아, 두개다.
Yeah.
아, 야, 내가 오늘 도사가 변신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주문해야지.
<laughs> Because I only one.
Good.
Good. <laughs> Because you have a one and yeah.
아, 야. Thank you.
아리가또.
아, 네, 된다.
Sorry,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내랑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야, 야, 멋지다.
느낌 있네.
오, 야, 진짜 낭만 있네. 영화 박하사탕도 생각나네.
왜?
여기서 질러본다 이가.
어떻게?
돌아갈래.
딱 기차 잘 보이겠네.
야, 니 어제 보이 눈이 안 좋아 보이던데 carrot 주스, 비타민 A가 풍부한 carrot 주스.
니 많이 먹고 난 오렌지 주스 먹게.
One orange juice, 코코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니가 밥 양이 더 많은데.
맛있네. 그냥 볶음밥이다.
볶음밥이네.
밖에 안 내. 똑같은가요?
다른 거 시켰는데 그냥 한 개 해가 반반 나눈 것 같은데. 맛 똑같노?
그냥 진짜 닭고기 볶음밥, 닭고기 야채 볶음밥. 어디 여행 겸 일로 와보이 어떤데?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겠다.
9:15.
바뀌었다. 시간표 맨날 바뀌나?
기차 안 중요하다. 기차 안 봐도 된다.
아, 예, 예.
어.
안녕하세요. 예. 혹시 7시에 기차 있는 줄 알고 오셨나요?
네, 7시에서 7시 반.
제가 방금 물어봤는데 9시 15분에 온대요.
한국 잘하시네.
아, 한국 사람 맞으세요?
아니에요.
아, 한국말 왜 이리 잘하세요?
유학.
아, 그럼 중국 사람이세요?
네.
아, 진짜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예, 아. 한국 어디서 유학하셨어요?
서울에서요. 한예종.
아, 한예종이 무슨 과로 가신 겁니까? 아, 저를 위한 음원을 하나 내주실 생각은 있는가요? 죄송합니다. 예.
아니야.
밥 먹을게요. 예. 근데 몇 년 계셨길래 이래 한국말을 잘하십니까?
거의 5년 정도.
아, 진짜 한국 사람 해도 믿겠다, 진짜.
감사합니다.
예.
말씀 너무 잘하시네.
네, 이렇게 뭐 기차는 오지 않았지만 뭐 매니저가 된 우리 개미와 오늘 이번에 하노이 여행을 재밌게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저는 이번에 SKT baro 로밍으로 이제 편하게 하노이 여행을 했고 많은 혜택이 있는 클럽 T 로밍을 이용했습니다. 네, 이 클럽 T 로밍은 이제 T 멤버십에서 제공하는 이제 프로그램이고요. 네, SKT 로밍 요금제 이제 바로를 이용하는 고객이면 이제 5만원 이상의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는데 이제 그 중에 출국 후 혜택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당근머니 5,000원 증정과 같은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으니까 여행하시는 분들 T 멤버십에서 제공하는 혜택들을 받으시면서 즐겁게 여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매니저가 된 개미와의 첫 해외 출장 여행 잘 마무리했고 오늘 영상은 하노이 기찻길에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 긴 영상 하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
Nobody, nobody.
<laughs> 형 너무 앞서는 거 아이가? 형 와이카노? 형 와이라 앞서는지.